안녕하세요. 산타모니카 형제 자매 여러분. 십이월 일일, 이일 화요일 수요일 큐티 다니엘 칠 장 일에서 이십팔 절 말씀으로 같이 큐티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넷째 짐승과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벨사살 왕 일 년에 다니엘이 꾼 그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네 마리의 큰 짐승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 짐승에 대해서 보는 것 같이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사자 같고 곰 같고 표범 같고 좀 뭔가 두 번째, 세 번째에 갈수록 뭔가 파워가 있는 것 같고 힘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런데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 꿈에서 네 번째 짐승에 대해서 사실 다니엘서는 좀 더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. 다니엘의 입을 통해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네 번째 짐승을 보면 무섭고 사나우며 힘이 아주 강하다. 쇠로 된 큰 이빨이 부서뜨려서 먹고 먹다 남은 것은 발로 짓밟았다. 한마디로 네 번째 짐승을 아주 집중적으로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포악하고 아주 무서운 존재로서 묘사하고 있습니다. 뿔이 열 개나 있는데 그 뿔 사이로 나중에 돋은 뿔이 앞에 나온 세 개의 뿔을 뽑아버리게 되는데 그 새롭게 난 돋은 뿔이 거만하게 큰 소리를 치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거만하게 큰 소리로 외쳤다. 그러면서 다니엘이 또 다른 한 장면을 구절을 보면 보고 있는데요. 왕의 자리가 활활 불타고 있고 그 자리에 바퀴 또한, 또한 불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왕의 자리에는 누가 앉아 있냐? 옛날부터 항상 살아계신 분이 앉아 있습니다. 그런데 옷차림은 어떻냐면 눈처럼 어, 희고 머리털은 양털처럼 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앞에는 심부름꾼이 천천이고 섬기는 사람이 만만이다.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옛날부터 항상 계신 분들을 분을 그렇게 섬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네 짐승의 장면과 어, 보좌에 앉으신 항상 계신 분의 장면을 보여주고 그 다음 어떤 내용이 나오냐 하면 넷째 짐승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거만하게 큰 소리로 말하는 넷째 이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시체는 찢겨지고 타는 불 속에 던져지는 장면이 나오죠.
그러면서 또 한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사람같이 생기신 분이다 라고 십삼 절에 표현하고 있고, 항상 계셨던 그분 앞에 섰다. 그러니까 항상 계신 분과는 구별되는 또 다른 사람같이 생기신 분이라고 나옵니다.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영광과 나라를 받고 모든 백성들에게 경배를 받는다. 그리고 아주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. 사실 이 부분이 다니엘서의 아주 중요한 강조점입니다. 그러면서 천사의 해석이 나오는데요. 네 마리 큰 짐승은 세상 일어날 네 왕이다. 그러면서 다니엘은 네 번째 짐승에 좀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. 어, 네 번째 짐승, 짐승이 사실은 다니엘서의 이 일 차 독자들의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네 번째 짐승의 실체는 어떠냐 하면 현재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워서 이기고 있다. 현재는 이 네 번째 짐승이 아주 강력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워서 이기고 있다라는 거죠. 뭔가 핍박하고 있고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이 네 번째 짐승이 너무나 강력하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러나 항상 계신 분이 오셔서 그의 백성들을 구하고 때가 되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나라를 되찾아 주신다라고 오늘 본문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본문에 또 강조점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뭐냐? 기한이 있다라는 겁니다. 넷째 짐승이 강한 것 같지만 기한이 있고 한때, 두때, 반때 동안만 이렇게 넷째 짐승에 의해서 어, 백성들이 핍박받는다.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힘이 빼앗기고 멸망당할 것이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와 권세와 온 세상 여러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고 그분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. 이게 핵심입니다. 제가 다니엘서 처음에도 잠깐 강조했지만 다니엘서의 일 차 독자들의 상황은 사실 이 넷째 짐승이 다스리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 넷째 짐승의 강력한 나라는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들의 신앙을 흔드는 만큼 강력했죠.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가운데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그들을 격려하고 그 넷째 짐승의 힘은 결국 기한이 있다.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와 권세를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이다. 이것이 바로 다니엘서의 격려와 메시지입니다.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를 묵상했으면 좋겠는데요. 지금 우리에게 넷째 짐승과 같이 우리의 믿음 생활에 가장 크게 힘을 발휘해서 흔드는 것은 무엇일까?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또 두 번째 묵상은 넷째 짐승의 활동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오늘 우리가 더욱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? 그리고 그러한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? 여러분, 오늘 다니엘서가 넷째 짐승의 그 강력함을 이야기하지만 한계가 있다라는 이 메시지, 이게 오늘 우리들의 믿음 생활에 한번 대입해서 묵상해 보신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흔드는 그 실체가 무엇이든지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이 메시지를 통해 다시 한번 힘을 얻으시고 인내하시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